지금 갑자기 고라니가 나타났습니다. 우리 땡순이하고 맹순이 고라니를 그냥 열렬하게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곳에 가끔 이제 고라니하고 멧돼지가 나오거든요. 청주시 인근인데도, 와, 지금 저 흔들리는 거 보이십니까? 저번에도 이제 동생이 고라니를 잡아서 살려줬는데, 아, 고라니가 걸려있네요. 아, 지금 저희 강아지들이 흥분을 했습니다. 어제는 동생이 풀 제초 작업을 좀 하다가, 아, 또아리를 들고 있는 또 독사를 또 봤어요. 그래서 또 독사를 또 잡아다가 버렸는데, 아, 이곳에 독사도 좀 있습니다. 아, 저기 있네요. 예. 아이고야. 아, 철망에 걸렸네요. 아, 이걸 또 괜히 또 잘못 또 제가 해주면 또 제가 또 부상의 위험이 있어서, 에이, 뒷다리로 채일 것 같아서. 아, 송곳니가 났네요. 헤이! 땡순이! 땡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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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개새끼야! 야, 씨발놈아! 이 개새끼, 너 왜 저기 고라니 잡았어? 잡지 말라고 그랬잖아! 너 일로와. 개새끼야! 개새끼야! 너 어디가? 일로와! 야! 개새끼야! 일로 오라고! 너 내 빼면 그만이야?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했냐? 응?